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뒷목이 뻣뻣하고 나도 모르게 뒷목을 잡고 있나요? 그 습관, 단순 피로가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의 혈압이 위험 수위라는 경고 신호입니다. 대부분 거북목이나 스트레스 탓으로 돌립니다. 하지만 고혈압성 두통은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응급 상황, 고혈압성 위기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침묵의 살인자 고혈압이 보내는 유일한 목소리일 수 있습니다. 왜 혈압이 오르면 뒷목이 아플까요? 혈압이 급격히 치솟으면 뇌로 가는 혈관이 비정상적으로 팽창하거나 수축하면서 주변의 신경, 특히 머리 뒤쪽의 후두 신경을 압박하고 자극합니다. 이 압박이 깨질 듯한 두통과 뻣뻣한 뒷목 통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근육통과의 차이점은 명확합니다. 근육통은 스트레칭을 하거나 쉬면 나아지지만 고혈압성 통증은 박동이 느껴지는 욱신거리는 양상을 보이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어지럼증, 시야 흐림, 가슴 답답함이 동반된다면 확률은 더욱 높아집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지금 당장 스트레칭이 아니라 혈압계부터 찾으십시오. 수축기 혈압이 백팔십 이상이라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 이것은 생활 습관을 바꿀 시간이 아니라 당장 병원의 도움이 필요한 응급 신호입니다. 기억하세요. 이유 없는 뒷목 통증과 두통은 혈압의 경고입니다. 당신의 생명을 구하는 결정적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